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는 민수. 현관문이 열리며 아내 수진이 장을 보고 들어온다. 장 봐왔어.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 끓일게. 민수가 고개를 끄덕인다. 수진이 우편함에서 우편물을 꺼내 거실 테이블에 놓는다. 우편물 좀 확인해봐. 요즘 스팸 우편 너무 많아. 민수가 우편물을 뒤적인다. 갑자기 표정이 굳는다. 이게 뭐지? 왜? 무슨 일이야? 민수가 봉투 하나를 뜯는다. 안에서 서류가 나온다. 장기기증 동의서? 내 이름으로? 수진이 다가와 서류를 본다. 당신이 신청한 거 아니야? 아니, 나 이런 거 한 적 없어. 근데 서명이. 이거 내 서명 아닌데? 뭐라고? 보여봐. 수진이 서류를 자세히 살펴본다. 진짜네. 필체가 달라. 누가 이런 걸. 민수와 수진 불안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본다. 대학생 딸 지은이 숟가락을 놓는다. 그런데 장기기증 동의서가 갑자기 왜 날아와? 병원에서 실수한 거 아니야? 실수치곤 너무 정교해. 내 주민등록번호에 주소까지 다 맞아. 그런데 서명만 가짜야. 수진이 불안한 표정으로 말한다. 혹시 누가 당신을? 아니, 말도 안 돼. 뭘 말도 안 돼? 엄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지은이 날카롭게 묻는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요즘 세상이 무섭잖아. 민수가 휴대폰을 꺼낸다. 병원에 전화해봐야겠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민수가 통화 중이다. 네, 확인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으로 된 동의서가. 네. 한 달 전에 접수됐다고요? 그게 말이 됩니까? 저는 병원에 간 적도 없는데요. 수진이 문 앞에서 통화를 엿듣고 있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직접 방문하겠습니다. 민수가 전화를 끊는다. 수진이 들어온다. 뭐래? 한 달 전에 누가 내 신분증 사본이랑 동의서를 가져왔대. 대리인이 제출했다고. 대리인? 누가? 그걸 모르겠대. 개인정보라고 알려줄 수 없다는데 내일 가서 직접 확인하래. 두 사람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흐른다. 병원 행정실. 민수와 수진이 직원과 마주 앉아 있다. 동의서를 제출한 분은 댁의 따님이시네요. 이지은 씨. 민수와 수진 충격받은 표정. 지은이가? 말도 안 돼요. 여기 서명 기록 있습니다.
신분증도 확인했고요. 직원이 서류를 보여준다. 수진이 서류를 빼앗듯 본다. 이건 지은이 서명 맞네. 민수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집. 지은이 귀가한다. 민수와 수진이 소파에 앉아 기다리고 있다. 지은아, 앉아봐. 지은이 부모의 분위기를 느끼고 조심스럽게 앉는다. 오늘 병원 다녀왔어. 지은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한다. 내가 아빠 이름으로 장기기증 동의서를 제출했더구나. 왜 그런 거야? 지은이 고개를 숙인다. 침묵. 지은아, 대답해. 왜 그랬어? 수진이 다그친다. 저도 모르겠어요. 뭘 모르겠어? 내가 한 일이잖아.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누가 시켰어? 아니면 돈이 필요했어? 민수가 차분하게 묻는다. 할머니 때문이에요. 할머니? 지은이 고개를 든다. 할머니가 신장이 필요하다고. 투석 받으시잖아요. 제 신장은 맞지 않는다고 했고. 그래서 민수와 수진 말을 잃는다. 요양병원. 민수의 어머니 병실. 침대에 누워있는 노모. 민수가 들어선다. 어머니. 노모가 눈을 뜬다. 민수야. 왔니? 지은이가 뭘 했는지 아세요? 노모가 고개를 돌린다. 그 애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 나도 몰랐어. 민수가 침대 옆에 앉는다. 어머니, 제 장기를 어머니께 드리는 건 제가 결정할 일이에요. 지은이가 아니라. 노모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미안하다. 내가 자꾸 아프니까. 그 애가 마음 쓴 거겠지. 지은의 방. 수진이 문을 열고 들어온다. 지은이 침대에 앉아있다. 지은아. 수진이 옆에 앉는다. 내가 할머니를 걱정하는 마음은 알아. 엄마도 시어머니니까 마찬가지야. 근데 이건 잘못된 거야. 죄송해요. 아빠 장기를 함부로. 그건 아빠 생명이야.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지은이 흐느낀다. 저도 알아요. 근데 할머니가 너무 아파 보여서. 저는 맞지 않고 엄마도 건강이 안 좋으시잖아요. 아빠밖에 없었어요. 민수, 수진, 지은이 함께 앉아있다. 지은아, 나는 화난 게 아니야. 놀랍고 슬펐어. 내가 혼자 그런 짐을 지고 있었다는 게. 할머니를 위해서라면 내 신장 드리는 거 당연해. 근데 그건 내가 결정하고 싶었어. 내가 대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지은이 고개를 끄덕인다. 이제부터는 뭐든 함께 이야기하자. 가족이잖아. 수진이 지은의 손을 잡는다. 그래, 우리 가족이니까. 세 사람이 서로를 끌어안는다. 병원 복도. 민수가 의사와 걷고 있다. 검사 결과 적합합니다.
수술 일정 잡으시겠습니까? 민수가 창밖을 본다. 수진과 지은이 벤치에 앉아 이야기하고 있다. 네, 잡아주세요. 며칠 후 민수가 수술복을 입고 침대에 누워있다. 수진과 지은이 옆에 서 있다. 아빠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지은아. 민수가 수술실로 들어간다. 민수와 노모가 나란히 침대에 누워있다. 지은이 두 사람의 손을 잡는다. 할머니, 아빠, 이제 다 괜찮을 거예요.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온다.